치과 상담을 받았는데 이상하게 치료 이야기보다 계약 이야기만 기억에 남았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치과 치료가 아니라 판매처럼 느껴지는 순간을 환자분 입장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일 계약이나 수술을 강요한다.
상담을 받자마자 오늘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안 하면 이 가격 안 됩니다. 이런 말을 들었다면 한 번은 멈춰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급한 치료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급한 치료와 급한 계약은 다릅니다. 치료가 급하면 이유와 근거를 설명해야지 결정을 재촉하지는 않습니다.
전체 치료비를 선납으로 요구한다.
아직 치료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전 치료비를 한 번에 결제하라고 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치료는 과정입니다. 과정에는 변수가 있고 변수에는 조정이 필요합니다. 정상적인 치과라면 치료 단계에 따라 비용을 나누어 받습니다.
설명보다 설득이 많다.
상담을 받았는데 이해는 안 되는데 왠지 해야 할 것 같은 느낌만 남았다면 이건 설명이 아니라 설득입니다. 의료 상담은 환자가 납득해야지 넘어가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설명이 충분했다면 집에 가서도 기억이 납니다. 설득만 있었다면 불안만 남습니다.
장점만 말하고 단점은 거의 언급하지 않는다.
모든 치료에는 장점과 단점이 함께 있습니다. 특히 임플란트처럼 범위가 큰 치료일수록 단점과 한계가 더 중요합니다. 의사가 먼저 단점을 말해주지 않는다면 그 치료는 치료가 아니라 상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벤트 할인으로 계약을 유도한다.
치료 설명보다 이벤트, 할인, 혜택 이야기가 먼저 나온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치료 계획은 환자 상태로 정해져야지 달력으로 정해지지는 않습니다. 의료는 시즌 상품이 아닙니다. 상술이 심한 치과는 치료보다 계약이 빠르고 설명보다 설득이 많고 환자보다 시스템이 앞섭니다. 반대로 좋은 치과는 결정을 서두르지 않고 단점을 숨기지 않으며 선택의 책임을 환자와 나눕니다. 이 영상이 어떤 치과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덜 후회하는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치료는 잘 받는 것만큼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합니다.